이기네.
<laughs> 그러네, 나이스.
공속 존나 빨랐어, 이게. 누구야? 다음. 이리 와. 빨람들. 응, 어.
얘네만 붙다
민설이 용사 2호 일로 와.
야, 니한테 썼네.
야야야야.
야, 트타 왜? 뭐, 니가 훨씬 세네? 헤헤헤. 오, 어, 어, 오!
<laughs>
아, 트타한테 붙을 때 자발 나쁘지 않을 수.
나 테타한테 붙을 때 쓰려고.
너 그냥 가서 트타한테 그냥 바로 박아봐, 너.
다발.
나 노트 어떻게든 해볼 테니까.
일로 와. 응, 응. 일로 와.
<laughs>
야, 이 씨발.
되냐? 어?
어?
나이스. 야, 뭐야, 저. <laughs>